예, 사랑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김종호입니다.
박수!
매주 우리 여기 계신 분들께 귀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데 오늘은 20회차 부동산 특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19번 전달해 드렸는데 오늘이 가장 종합적이고 중요한 내용을 전달해 드리는 그러한 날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장님들께서 귀를 좀 더 세우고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첫째, 제가 이제 하는 분야는 주로 이제 부동산의 꽃이라 할 수 있는 토지에 대해서 많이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첫째, 용도가 분명하고 시세가 저렴하면 빨리 이제 매도가 됩니다. <clears throat> 둘째, 땅값은 용도가 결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개발 가능성이 높고 또 개발 압력이 높은 그러한 토지는 가장 좋은 땅이겠죠. 매입 당시에는 조금 시세보다도 비싸다고 생각할 그런 땅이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시세가 점점 높아지는 그런 토지가 좋은 땅입니다. 또 채무관계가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어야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쁜 땅 100평보다도 정보가 좋은 땅, 정보가 있는 그런 땅 한 평이 훨씬 더 효자 노릇을 해줍니다. 다섯 번째, 부자는 일반적인 부자를 말씀드립니다. 부자는 외모 순위라든지 학벌 순위라든지 이런 게 아니고 또 배짱이 있어야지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저질러야지 부자가 됩니다. 여섯 번째, 땅을 놓치면 두고두고 한이 될 수 있습니다. 땅 투자의 성공 불변의 법칙은 교통인데, 교통 인프라인데 이게 바로 사람으로 말하면 혈관하고 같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 지금 정부에서 지금 이렇게 추진하고 있는 정책 중에서 주거복지 로드맵이 있습니다. 주거복지 로드맵은 임대주택 100만 호를 건설하는 것입니다.
땅은 얼마나 필요하냐면 분당 면적의 약 10배 정도의 땅이 필요합니다. 이 100만 원을 건설하려면. 2016년도에 토지가 27,000필지가 거래가 되었습니다. 근데 2017년도에는 38,000필지가 거래되었습니다. 굉장히 많이 거래가 되었죠. 2017년도에 순수한 토지 거래는 116만 건이었고 주택 거래량은 오히려 10.1%가 감소를 했습니다. 2017년도에 땅값은 그 대신에 3.88%가 상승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1963년도에 압구정동의 평당 토지값은 100원이었습니다. 근데 현재 압구정동 일반 토지가 평당 5천만 원입니다. 따라서 50만 배가 상승된 것이죠. 양재동 말죽거리 같은 경우는 평당 200원에서 300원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평당 3, 4천만 원. 그래서 약 20만 배가 상승된 것입니다. 여덟 번째, 부동산 투자는 아무에게도 피해를 주지 않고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부동산 일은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위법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큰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아홉 번째, 단계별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단계는 명확한 목표를 정하고, 2단계는 투자의 방향성을 정하고, 3단계는 근거 없는 두려움을 제거해야 됩니다. 4단계는 땅에 대한 안목을 키워야 됩니다. 5단계는 땅과 친해져야 됩니다. 6단계는 땅의 매매 채널과 시세를 파악해야 됩니다. 7단계는 저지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8단계는 버티는 자가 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9단계는 수익률의 적은 세금이다. 세금을 이해할 줄 알아야 됩니다. 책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30평 예금, 땅, 세금, 예금 대신에 1000평 땅 주인이 된 엄마, 30평 아파트 대신에 1000평 된 땅 주인 된 엄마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 볼 것 같으면 땅 부자 엄마의 100억 만들기 9단계 스킬이 있습니다. 그걸 방금 제가 소개해드린 겁니다. 10번째, 교통 인프라를 이해해야 됩니다. 조금 말씀을 드리면, 첫째, GTX가 이제 ABC 노선이 들어갑니다. A 노선은 운정에서 삼성역, 동탄역까지고, 일산에서 삼성역까지 17분 만에 주파를 하고, 삼성에서 동탄역까지 또 17분 만에 주파하게 됩니다. B 노선, C 노선이 있습니다. B 노선은 송도역에서 마석역까지, C 노선은 금정에서 의정부역까지입니다. 지금 금년도 혹은 내년도에 이제 착공하게 되는데 신안산선이 들어갑니다. 신안산선은 약 3조 4천억이 투자가 되는데 포스코 컨소시엄에서 결정이 되었죠. 그 다음에 월판선을 가는데 월교 판교선이 또 들어갑니다. 약 2조 예산으로 들어가는데 현재 설계 중입니다. 그리고 대곡에서 소사, 일산 대곡에서 소사, 또 원시선까지 소사 원시선 완공이 되었고 대곡에서 소사가 공사 중입니다. 신설 KTX를 또 이해를 해야 됩니다. 제2 SRT, 제3 SRT가 준비 중입니다. 여주에서 원주선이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여주까지는 개통이 되었고요. 신길지구, 아까 말씀드린 신안산선 3조 4천억 같은 경우는 신길지구, 장현지구, 능곡지구, 목감지구, 송산 그린시티, 시화 멀티테크노밸리 같은 사업이 다 부수적으로 추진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유망 지역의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KTX 광명 펜투플 역세권을 소개하겠습니다. 펜투플 역세권은 5개의 전철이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1호선, KTX, 신안산선, 월판선, GTX 5개의 노선이 들어갑니다. 이 광명 KTX 역은 유라시아 대륙 횡단철도의 시발역이 됩니다. 두 번째, 인덕원 주변. 인덕원 주변에 앞으로 개발이 많이 됩니다. 지식산업밸리가 들어갑니다. 세 번째, 의왕 학의동 신도시 40만 평이 지금 조성 중입니다. 안양 관양동 주변도 개발이 됩니다. 제2, 제3 테크노밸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시화매화 3단 주변 관심 있게 보시기 바라고, 다섯 번째, 제2, 제3 테크노밸리 주변을 관심 있게 보시고, 여섯 번째, 시흥 매화 3단 주변, 시흥 광명 테크노밸리 주변 62만 평이 들어갑니다. 안양 박달 테크노밸리 107만 평이 들어갑니다. 단기, 그리고 결론을 말씀드리면 투자 기간은 단기 3, 4년, 중기 5, 6년, 장기 7년에서 10년 정도로 나누어서 투자하시면 되겠고, 수익률은 최하 300%, 최고 1000% 정도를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부동산 재테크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신정문대.